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완벽한 승리죠. 더 이상 말이 뭐가 필요합니까? 사실 저는 한 2, 3일 정도는 걸릴 줄 알았어요. 왜냐면 시장에서 워낙 해리스 부통령과 트럼프에 대해서 뭐 거의 5대 5였거든요, 사실상. 그래서 굉장히 여기저기서 경합을 할 거라고 진짜 말도 안 되게 떠들어 제꼈다. 근데 결과는 어떻죠? 뚜껑 열자마자 5대 5는 무슨 5대 5입니까? 트럼프 9, 해리스 1이었습니다, 거의 수준이. 이거 전 진짜 이 정도면은 배신도 아니라 뭐죠? 이건 거짓 뉴스예요, 거의. 이게 5대5가 되었다는 건 거짓 뉴스다. 결국 정부가, 그러니까 정권을 잡고 있는 발 뉴스들은 그닥 믿을 만한 게 못 된다. 미국도 이 모양인데 우리나라도 그런 거 좀 느끼고 계시죠? 제가 무슨 얘기하는 건지 알 겁니다. 진짜 진실된 뉴스를 봐야 된다. 결국 결과는 9대1이었어요. 사람들은 트럼프가 되길 원했었고 기존에 있는 정부를 갖고 있는 정부 주관의 정부 친정부향 뉴스 언론 매체들은 반반이라도 됐으면 했던 거였는데 안 됐죠. 결국 트럼프가 당선됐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가 공약했던 SEC 게리 겐슬러 어떻게 되는 거니까? 파이어 되는 거죠. 파이어. 날아가는 겁니다. 해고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해고되고 나면 아니 XRP 무조건 폭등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라고 하는데 왜 폭등이 안 나오냐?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 가격이 멀쩡한지 이유가 있으니까 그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통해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사실상 XRP보다 조금 더 강력하게 먼저 지금 들썩들썩이고 있는 바로 밈코인, 특히 대박 일론 머스크의 밈코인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친구를 또 여러분들과 정보 공유할 거니까 진짜 부자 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이 정보 가져가시길 바랄게요. 자, 공장장 그러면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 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예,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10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VIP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010-2429-5330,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VIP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왜 지금 트럼프 당선됐는데 왜 XRP 가격 이 모양 이 꼴이야 라고 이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도 그럴 것이 당선이 됐다고 해서 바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무슨 얘기냐면 당선이 되고 나서 임명이 돼야 되잖아요. 당선됐다고 해서 바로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당선과 동시에 바로 폭등하고 있는 코인들이 지금 너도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거죠. 그죠? 특히 도지코인 같은 거. 도지코인 한번 보실래요? 장난이 아니죠? 우리나라 거래만 해도 지금 2조 2천억이 나오고 있어요. 엄청난 겁니다. 비트코인이 1조 6천억 나오고 있는 것도 대단한 거지만 왜? 보통 3천억 정도가 넘어가면 1등이었어요. 항상. 근데 이 3천 거의 4천억 가까운 거에 5배, 6배. 지금 66배니까 얼마야? 600% 가까운 지금 상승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도지코인이 말이죠. 이런 친구들처럼 대놓고 그냥 저는 이 사진을 잊을 수가 없다니까. 제가 영상에 이 사진 되게 많이 사용하는데 자세히 보면 여기 발이 떠 있다라는 게 내가 여기서 충격이었던 거예요. 아이들처럼 꼬마아이처럼 점프 뛰었다니까요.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글로벌 number one 지금 부자예요. 이분이 모자 쓰고 점프 뛰었다니까요. 트럼프 좀 뽑아달라고. 그리고 자기 돈 1,800억을 넣었다니까요. 1,800억. 억입니다. 1,800억 만 원도 아니야. 만 원도 크지만. 야, 이렇게까지 하니 일론 머스크 트럼프 제2의 트럼프 2기죠. 2기 이제 두 번째니까 최대 수혜자라고 하지 않습니까? 최대 수혜자. 근데 실제는 2,510억이래요. 야, 이만큼 베팅을 한 거예요. 대단하죠. 트럼프 바라기 일론 머스크 앞으로 웃을 일만 남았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도지코인이 들썩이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런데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리플 CEO 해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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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암호화폐 규제에도 도움이 될 겁니다. 해리스가 돼도 잘 될 거예요. 자, 보시면 리플 CEO 해리스가 이겨도 이 얘기 뭐죠? 해리스가 이긴다의 베팅. 게리 겐슬러 끝, 돈 걸겠다. 이건 트럼프의 베팅. 양쪽 양다리 딱 걸쳐놓은 거죠. 이렇게 180도. 이게 맞는 거죠, 사실. 그렇죠? 이렇게 하는 게. 근데 어쨌거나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바로 올라갈 수는 없겠죠. 왜? 많은 규제들이 풀려줘야 되겠죠. 그 규제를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첫 번째 뭡니까? 일단은 부임을 해야 된다고요. 취임, 취임, 취임. 오피스 취임하셔야 되고, 그러면 또 몇 달 걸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SEC 의장 교체, 교체. 제 얘기했죠? 자, 3번 뭡니까? 법적인 규제. 지금 SEC 중에 법적인 규제를 완화 시켜야 되는 작업이 필요하겠죠. 이것에 대한 공약을 트럼프가 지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지켜주지 않으면 어떻게 된 겁니까? 뭐 아무것도 안 되는 거죠, 뭐. 예, 다시 원상태 되는 겁니다. 비트코인 다시 5천만 원 이하로 가는 거고, 도지코인 다시 100원 밑으로 가는 거고, 뭐 그냥 엉망진창 되는 거죠, 뭐. 그렇기 때문에 당선과 동시에 바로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은 움직였지만 이러한 조건들이 이양이 돼야지만, 그리고 거꾸로 베팅해놨잖아요. 그래서 XRP가 바로 움직이지 않는 겁니다. 안타깝지만 시간이 조금 더, 그래서 조금밖에 안 필요합니다. 4년도 기다렸는데 뭐, 그죠? 그리고 앞서 이야기 드렸던 도지 날아갈 수밖에 없고요. 도지로 만든 밈코인 또 하나 있죠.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 이게 요즘은 가장 핫한 코인입니다. 이 이야기를 페페와 비유해서 좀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솔라나를 딱 보니까요, 연일 아주 강력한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솔라나는 엄청난 매도 압력에 현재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약 350달러까지 올라간다는 리포트들이 연일 나오고 있거든요. 도대체 이 이유가 뭘까라고 봤더니 바로 솔라나를 중심으로 한 밈코인의 열풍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그마치 24시간 내에 25,400개 이상의 밈코인이 마구마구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 밈코인의 출시로 인해 제2, 제3의 밈코인의 돌풍이 현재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개구리 페페입니다. 구글에 나온 내용이고요. 출시하자마자 21,000% 두 개 지우면요, 210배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나면서 1,000만 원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 21억의 수익이 나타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의 파워고요. 출시한 지 3일 만에 출시와 동시에 바로 210배에 다다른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밈코인의 자금이 들어옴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2024년도 9월, 8월 달에는 아주 죽을 썼습니다. 그렇죠? 거의 최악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도 거의 최악이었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과 동시에 밈코인에 대한 자금도 엄청나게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줘야 될 게 뭡니까? 바로 밈코인의 대장주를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밈코인의 대장은 누굽니까? 바로 도지입니다. 하지만 진짜 밈코인의 대장이 될 것은 바로 앞에 하나 붙여볼까요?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겁니다. 밈코인을 잘 알고 있으면 당연히 베이비 도지코인도 익숙할 겁니다. 이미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의 홍보에 많은 인기가 있죠. 최근 일론 머스크의 엄청난 발표가 있죠. 바로 머스크는 매일 미 대선 경합주 유권자에게 한 명에게 14억 원을 지급해 우려가 확산되었다. 이게 뭐죠? 트럼프를 찍으면요, 14억 원을 지급하겠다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트럼프선에 지금 포착이 되어 있고요. 트럼프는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대통령, 암호화폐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도지코인. 하지만 진짜 상승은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겁니다. 페페 2만 1000%에 가까운 수익률 베이비 도지코인이 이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공장장은 이 순간을 맞이해서요, 여러분들께 보유 중인 베이비 도지코인을 적게는 1억 개에서 많게는 50억 개 순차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한 물량 전부 다 소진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010-2429-5330 공장장 개인 번호고요. 이 개인 번호로요. 베이비라고 적어주십시오. 베이비, 뭐 도지코인까지 뒤에 적어주셔도 괜찮고요. 너무 기니까 베이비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적게는 1억 개에서 많게는 50억 개까지 전부 다 무료로 100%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은 여러분들이 진짜 부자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같이 부자가 되실 분들은 베이비라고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